나는 떡 중에서 쑥떡을 제일 좋아해. <laughs> 그래서 아침에 쑥떡 만들어서 커피 한 잔 먹는 것을 제일 행복해. <laughs> 그치? <laughs> 떡순이야, 떡순이. <laughs> 쑥떡에다 커피 한 잔 먹을 생각이니까 기운이 쑥쑥 난다. <laughs> 너무 좋아서. <laughs> 어? 이렇게 떡을 좋아하니? <laughs> 떡 만들어요. <laughs> 아유 세상에. 겨울을 이겨내고 나오느라고 얼마나 했었노. 쑥으로 예술을 한번 해보라고요. 예술이요. <laughs> 에휴, 쑥이 통통하게 자랐네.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이런 것을 먹어서 엄마랑 어렸을 때 진짜 약을 먹고 자란 거야.
어, 맛있네요, 이건. 어우, 쑥향기 너무 좋다. <laughs> 향만 맡아도 기운이 나는 것 같아. 수시로 운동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와! <laughs> 아, 으, 으.